안녕하세요, 산야초나라입니다. 오늘 소개할 바로 이 약초는 만병을 다스리는 인삼나무라고 하는 오가피 새순입니다. 이렇게 새순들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시가 달린 가시 오가피도 있고, 보십시오. 보기만 해도 아주 상큼합니다. 이렇게 몇 개 채취하겠습니다. 이거 살짝 데쳐서 이렇게 나물로 무쳐도 먹기도 하고 쌈해서 먹기도 하는데 아주 쌉싸름한 맛이 천하일품이고 명약이죠. 그리고 가시오가피 같은 경우는 시베리아 인삼이라고도 하고, 러시아에서는 인삼만큼 귀하게 치고 미국에서는 캡슐 드링키제로 만들어서 판매하고 있죠. 이렇게 몇 개 채취했습니다. 보십시오. 보기만 해도 아주 봄 기운이 물씬 우러납니다. 오가피 새순입니다. 이렇게 채취한 오가피 이 새순은 끓는 물에 살짝 데쳐서 나물 무침을 해서 먹기도 하고, 초고추장에 찍어 먹기도 하고, 된장에 조물조물 무쳐 먹으면 맛은 천하일품이고, 또 잘게 썰어 가지고 밥에 넣어서 함께 먹기도 합니다. 그래서 동의보감에는 이 오가피를 먹을수록 목숨을 더하고, 즉 오래 살고 늙지 않으며 실로 신선의 약초로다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또한 동의보감이나 각종 문헌에서도 오가피에 대한 언급은 무수히 많습니다. 맛은 맵고 쓰며 따뜻한 성질이며 간경, 신경, 풍습, 기, 힘줄, 표, 오장, 칠상, 다리, 남자의 음위증, 또 여자의 음부 가려움증 등, 또 3살이 되도록 걷지 못하는 아이에게 먹이면은 바로 걸어 다닌다고 동의보감에 기록도 되어 있습니다. 이처럼 만병을 다스리는 그런 명약입니다. 이처럼 봄철에는 어린 순을 채취해서 나물 각종 요리해서 드시면 만병을 다스리는 약초요. 가을에는 뿌리하고 이 가지를 채취해 갖고 껍질을 벗기고 햇볕에 말려서 약재로 사용하죠. 말린 약재 1회 2 내지 4g을 달이거나 가루 내어 복용하기도 하고, 또 담금주 삼아 먹으면은 피로회복, 정력 강정에 최고이고, 또 오갈피 차로 해서 먹기도 하고, 열매는 담금죽, 효소 담아 먹기도 하죠. 이 오가피 함유하고 있는 성분은 아칸톤사이드 D 성분과 에테우테로사이드, 또 지사노사이드, 또 세사민, 또 사비닌 등 성분을 함유하고 있어서 인삼과 비슷한 효능을 가진 오가피입니다. 각종 고서 문헌에는 이 오가피, 가시 오가피에 대한 언급은 무수한 기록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처럼 만병을 온몸을 다스리는 명약초란 뜻입니다. 그래서 만병을 다스리는 약초로서 체질 개선, 또 신체적 기능을 활성화시키고 피가 맑아지고 세포가 부활되고 되살아난다 할 정도 기록들이 있고, 또 신경통, 중풍, 고혈압, 당뇨, 또 노인성 질환, 항암, 또 피로회복, 수면장애, 허리 통증, 뼈 건강 튼튼 등 온몸을 다스리는 약초입니다. 오늘은 이 만병을 다스리는 인삼나무 오가피였습니다. 산야초나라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